안녕하세요. 유한양행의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오세웅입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어, 렉라자를 삼 세대 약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일 세대, 이 세대 약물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을 이제 삼 세대 치료제들이 해결하고 있고, 사실은 어, 주요 해외 국가에서는 이미 삼 세대 약물이 이제 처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타그리소라는 약물이 허가가 돼 있었고, 그 다음에 렉라자가 이번에 유월 삼십일에 이제 식약처에 일 차 치료제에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사실 이 약제가 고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년에 거의 칠천만 원 가까운 약값이 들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이제 새로운 좋은 신약을 어, 복용하고 더 오래 생존하고 건강하게 살고자 하시는, 예, 그런 니즈가 굉장히 많은데, 아직은 이제 두 개의 약제 다 보험이 안 됐기 때문에 아주 여유가 있지 않은 분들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약물을 어, 처방받기 힘든 구조이고요. 그래서 보험 등재 전에 이 환자분들이 좀 좋은 약제를 예, 처방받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통상적으로 우리가 EGFR 돌연변이 폐암 얼마나 많으냐, 전체 폐선암 환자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정도의 환자가 암이 발생할 때 EGFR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는 암으로 발생을 하고요. 나머지 약 한 오 퍼센트가 어, 알크 융합 유전자, 삼 퍼센트가 로스원 융합 유전자, 케이라스 같은 경우도 전체 폐암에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렉라자는 어, 뇌전이의 효과가 있는 EGFR 돌연변이에 특이적으로 작용하는 삼 세대 EGFR 표적치료제입니다.
일 세대, 이 세대 약물들이 일 차 치료제를 썼을 때 한 십 개월 정도 뭐 사신다고 하면 삼 세대 약물들은 거의 두 배 정도를 사실 수 있거든요. 개발된 취지는 일, 이 세대 약물을 일 년 정도 쓰면 약물에 대한 저항성 돌연변이가 또 생겨서 효과가 없어졌거든요. 저항성 돌연변이가 생긴 환자들을 대상으로 개발된 약제입니다. 삼 세대가 좀 특이한 어떤 그 약물 구조상 이 처음부터 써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이제 삼 세대를 처음부터 쓰면 돌연변이가 안 발생하니까, 발생하지 않으니까 생존기간이 길어진 겁니다. 뇌가 좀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뇌에는 어떤 다른 이물이 못 들어가게 방어하는 기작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일 세대, 이 세대 약물들은 잘 안 들어갔는데 렉라자는 뇌로 잘 약물이 침투하기 때문에 뇌에 전이된 암에도 잘 듣는 그런 특성이 있고,
우리가 일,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이런 돌연변이에 특이적으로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정상세포를 어느 정도는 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 발진이나 설사나 가려움증, 이런 이제 EGFR 표적치료제와 관련된 부작용이 어느 정도 생겼는데, 렉라자 같은 경우는 그런 부작용 면에서 특히 이제 일, 일 세대에서 흔히 생기는 간독성 면에서도 훨씬 유리한, 어, 면을 있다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어, 일 세대, 이 세대 약물에 비해서 생존기간이 두 배 정도 되고 독성 부분은 더 낫다고들 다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굉장히 선호되는 약물이 된 거고요.
렉라자가 무진행 생존 기간이 이십 점 육 개월을, 어, 보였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일 세대나 이 세대 표적치료제는 통상적으로 구에서 십일 개월, 일 년이 안 됩니다. 삼 세대 표적치료제로 일, 이 세대 표적치료제보다 무진행 생존 기간이, 어, 유의미하게 긴 삼 세대 표적치료제가 오로지 타그리소밖에 없었어요. 팔, 무려 팔 년 동안의 노력 끝에 렉라자라는 삼 세대 표적치료제가 전 세계 다기, 다국가 다기관 연구에서 일 세대 표적치료제를 월등히 능가하는 결과를 보였다는 점에서 환자들한테 또 다른 치료 옵션이 생겼다는 게 매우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일, 이 세대 표적치료제를 쓰고 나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가 없던 뇌전이가 생기거나 아니면 기존에 이지, 뇌전이가 있었던 환자들은 뇌전이가 더 악화되는 경과를 밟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중풍에 걸린 것처럼 어떤, 어, 한쪽 몸이 마비가 된다든지 심각한 두통에 시달린, 시달린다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구역구토, 어, 식사를 못한다든지 삶의 질을 극도로 악화시킬 수밖에 없죠. 이 레이저 삼공일 연구에서 렉라자는 기존의 일 세대 EGFR 표적치료제 이레사보다 월등히 좋은 뇌투과도, 뇌전이에 대한 효과, 뇌전이를 억제하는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어, 우리, 어, 의료진의 또 환자들의 요구사항을 만족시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일종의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갔던 병원이 예, 그 윤리위원회에서 심사돼서 아, 우리 병원은 이거 프로그램을 할 거라는 이제 그런 승인을 받아야 되고요. 주치의 선생님이 판단했을 때 적합한 환자고, 그다음에 제가 동의했을 때, 예, 그렇게 했을 때 이제 프로그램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렉라자를 유한양행에서, 어, 동정적 프로그램이라는 통, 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에이피라고 그러죠. 동정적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험이 될 때까지 그 많은 환자를, 굉장히 많은 환자들이 생깁니다. 우리나라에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만 오천 명의 새, 새로운 신환이 생기는데 그 중에 한 삼십 퍼센트, 못해서 삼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EGFR 돌연변이를 가진 사기 폐암 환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많은 환자를 한 달에 수백만 원에 호가하는 그 약제를 무상으로 보험이 될 때까지 렉라자를 어 이제 무상으로 보급 공급해준다. 이런 결정은 제가 십오 년 동안 폐암 환자를 봐왔는데요. 단 전 세계 어떤 제약사를 통틀어서도 그런 통큰 결정을 하는 제약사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동정적 프로그램을 하는 회사들이 있었어요. 이제 보험될 때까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선착순 백 명, 오십 명 제한을 두는 거죠. 무한대로 이제 보험이 될 때까지 국내 환자들한테, 우리나라 환자들한테 해줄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아무나 할 수 없는 결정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주도했던 이런 일 차 치료제로서 어, 승인을 받기 위한 삼 상 시험은 잘 마쳤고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제 임상 연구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팔 년 말에 얀센사에 기술 이전을 했고, 얀센사에서는 기존 치료제보다 좀 더 우월한 임상 효능을 기대하면서 지금 병용, 그래서 얀센사의 항체 약물이 있습니다. 항체 약물하고 렉라자를 함께 투여해서 기존 경쟁 약물하고 비교하는 임상시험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결과가 연내에는 공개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기암 환자를 대상으로 초기부터 약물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임상 연구도 어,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일 차 치료제 또는 이 차 치료제 이 식약처에서 허가된 거는 초기 환자들은 수술을 많이 하시거든요. 수술 전후에 이제 보조요법으로서 항암제를 투여하는 것들이 하나의 치료 방법으로 제시는 되어 있는데 아직 그렇게 굳건하게 이렇게 치료를 잘 잡지는 못했고요. 다만 이런 표적 항암제들은 상대적으로 독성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초기 환자들한테도 수술과 병용해서 같이 처방하는 게 좋다는 임상 결과가 있으면 향후에는 이제 그런 시장도 열릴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독점이 형성되면은 절대 제약사에서는 가격을 낮추지 않습니다. 비싼 약가를 우리가 감내하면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말로 렉라자라는 약이 팔 년이라는 무려 긴 기간 동안에 우리가 노력 끝에 전 세계 EGFR 돌연변이 폐암 환자들한테 정말 축복 같은 일을 만들어 갈 거다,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연구를 해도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은 사람한테 주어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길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너무 보람되고 뿌듯합니다.